아, 그러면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노동은 되게 신성한 거 아닌가요? 나는 오늘 여기서 땀 흘려 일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한번 그런 거에 대해서도 피로사회라는 책이랑 엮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진 생각이 진짜로 나의 고유한 생각인가? 왜냐하면 피로사회라는 책은 한 줄로 요약을 하면 저희들은 다 이미 청교도주의라고 할까요? 그 근로, 근면함에 대해서 근면함을 되게 권장하는 사회적인 메시지가 너무 스스로에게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스스로를 착취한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거든요, 피로사회에. 그러면 이 책과 엮어서는 과연 당신의 통장에 억, 십억, 백억 혹은 일조가 있다라고 하면 그때에도 지금의 일을 지금 말하던 똑같은 주장, 노동은 되게 신성하고 되게 나는 매일매일 이렇게 가는 거, 오는 거, 근로를 시간당으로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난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라고 하실 것 같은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